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바람, 별, 시간 선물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우신 두 분의 아티스트가 나와주셨습니다. 자, 소개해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바이올린 연주한 박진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피아노를 연주한 이종아입니다.
네, 여러분, 이번에는 무슨 곡을 하냐면요. 첫 번째 곡은 Fly Me To The Moon, 나를 달로 보내주세요 랑 <laughs> 네, 그 두 번째 곡은 바람이 분다 입니다. 자, Fly Me To The Moon 어느 분이 선택하셨던 곡이죠? 나야?
네.
그랬던 것 같아요.
<laughs> 기억이 안 나.
좀 신나는 곡을 좀 해보자.
네, 신나는 곡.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그냥 던지기만 했던 거 아니야? 이걸 하자 그러진 않았어요. 네.
그래도 너무 이번 주제에 맞는 좋은 곡이었던 것
사실 Fly Me To The Moon이 에보니안 채널에 몇 번 올라갔거든요.
같아요.
네, 그래서 안 하려고 생각을 했던 것도 있긴 한데 이 버전을 처음 했어요. 네, 이 버전을 처음, 원래 Fly Me To The Moon이 약간 slow slow 보고한 약간
보사노바.
보사노바가 이거 아닌가요? 이게 보사노바잖아요.
네, 오늘 한 거예요.
그러니까 원래는 그게 아니고 약간 에반게리온 Fly Me to the Moon 이 정도 약간 늦게
좀 더 느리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엄청 느리게 에반게리온에서 나오는 버전이 진짜 유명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버전으로는 연주를 많이 해봤는데 보사노바 버전은 처음이었는데 이거 때문에 이제 종아님이 굉장히 고생하셨죠. <laughs>
정말 손가락에 불이 나는 줄 알았습니다.
네, 모든 피아노 치시는 분들의 적이죠. 스케일이 엄청 나오는 곡입니다.
네, 그 스케일이 일반 스케일이 아니고 Dorian <laughs> 스케일로 나와서 Dorian 아시죠?
도리안
<laughs> 모르시나요?
모르죠. <laughs>
<laughs> Dorian 스케일로 나와서 굉장히 애를 먹은 곡이긴 하지만 연주하면서 너무 행복했어요. 이게 오랜만에 클래식이 아닌 다른 재즈를 연주하니까 느낌도 새롭고 좀 오늘 되게 fresh한 기운을 막 얻어서 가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네.
사실 이게 녹화는 처음 했는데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뭔가 박자가 쿵쿵 쿵쿵 이렇게 가잖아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귀여운 척했네.
아니, 아니에요.
네, 너무 귀여워요.
네.
아니에요.
아니에요? <laughs> 아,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끝나.
아닙니다. 저.
네.
아니, 근데 처음부터 어려운 곡을 우리가 맞춰보니까 그 다음에 나왔던 곡들을 맞추기 좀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다음에 했던 곡들은 오히려 약간 감성적인 곡들이 많아가지고 오늘도 바람이 분다고 하나 있잖아요.
그쵸.
저 감동 먹었잖아요. 솔로 하시는 거예요. 아, 바람이 분다.
아멘. 예.
아멘?
크리스천이라 아멘이라고 말해버렸네요.
할렐루야. 여러분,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.
아,
맞습니다.
네.
제가 이소라 씨 팬이라서 바람이 분다를 추천했습니다.
근데 나 솔직히 말해서 이 연주하면서 아멘 했다? 저희 진선님이 약간 연주를 하시는데 너무 감동되는 거예요. 그래서
이거는 약간 다 TMI일 수도 있지만 이소라님 노래 중에 아멘이라는 곡이 또 있어요.
진짜 그건 몰랐어요.
네. 신기하죠? 네. <laughs>
<laughs> 자, 저희 한번 이렇게 수다를 떨어봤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감상하러 가실까요? 고! 고!
여러분, 이제 정말 잘 들었고요.
네.
정말 감동적이었죠? 네.
마음이 따뜻해지는 연주였습니다.
맞아요. 이번에 진짜 바람, 별, 시간, 선물.
시간 선물.
자꾸 바람과 별과 시, 나무와 시 뭐 이렇게 생각나고 있는데 저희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. 다음번에도 이 두 분을 모시기를 원하시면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아시겠죠? 네. 아, 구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끝낼까요, 오늘은?
구독자. 아, 네.
네.
요즘 사람들을 만나면 하는 인사가 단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건강 유의하시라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. 다리 꼬고 있는데 제가 다리를 꼬고 구독자분들께. 그러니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상황이 어려우시잖아요. 몸과 마음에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
에보니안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이 채널을 보시는 많은 여러분, 저희 음악으로 많이 힐링을 하셨으면 참 좋겠고요. 저희 많이 찾아주세요. <laughs>
안녕.
안녕!
네.